안녕하세요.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. 10월 10일 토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쥐띠 가겠습니다. 쥐띠는 내 본업에 충실하셔야 돼요. 누가 뭐 스카우트 한다고 해서 솔깃해서 가지 마시고, 아니면 내가 지금 하는 거에서 조금 뭐 업종을 변경해 볼까 이런 것도 좀 하지 마시고, 지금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거, 내가 하는 거 여기에 충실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면 참 좋은 그런 날입니다. 자, 소띠 가겠습니다. 소띠는 의지와 언행이 오늘 조금 중요한 날이에요. 내가 직장에서 집중을 못해서 조금 흔들리기도 하고, 그래서 내가 의지가 조금 떨어지기도 하고, 아니면 내가 말을 잘못해서 남한테, 상대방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고, 그래서 오늘은 조금 집중력 가지시고, 아니면 언행 좀 조심하시고 이러면은 오늘 토요일 하루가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. 자, 범띠 가겠습니다. 범띠는 오늘 내가 조금 순간의 실수로 금전이 좀 손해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뭐를 하나를 하더라도 집중을 잘 하시고 판단을 잘 하시고 이래야 내가 나가는 것보다 들어오는 게 많지, 안 그러면 오늘은 금전적으로 많이 흘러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자, 토끼띠 가겠습니다. 토끼띠는 오늘 휴식하기 딱 좋은 그런 날이에요. 내 몸도 휴식이 좀 필요하고요. 뭐 그 전에 조금 뭐 추석 연휴가 있어서 쉬었어도 너무 오래 쉬니까 몸이 또 쉬는 쪽으로 적응이 돼서 그러나요? 오늘 좀 일을 조금 했더니 몸이 피로가 싹 몰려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휴식을 좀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컨디션 조절도 하셔야 되고 충전도 하셔야 되고, 그러기에는 오늘이 딱 좋은 날이니까 오늘은 집이든지 아니면 뭐 어디 뭐 드라이브를 가시든지 밖에서든 마음 편하게 휴식을 많이 좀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용띠 가겠습니다. 용띠는 노력에 비해서 오늘 수입이 조금 적네요. 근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, 노력을 하다 보면은 적을 때도 있고 많을 때도 있고, 어떻게 내가 뭐 노력한다고 마냥 많이만 따라주면은 우리가 노력 안 할 사람은 없잖아요. 그래도 노력을 했는데 너무 적으니까 실망하지 마시고, 그래 오늘이 적었으면 다음에 또 많아지겠지, 이런 기대감으로 오늘 하루를 잘 넘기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자, 뱀띠 가겠습니다. 뱀띠는 오늘 횡재수가 있는 날이에요. 그러니까 재수운이 참 좋다는 그런 날이겠죠. 오늘은 어디를 가도 생각지도 못하게 누구한테 뭘 받을 수도 있고, 누가 나한테 떡하니 그냥 뭐 용돈을 줄 수도 있고, 아니면 누가 나한테 선물을 줄 수도 있고, 내가 또 뭐를 했던 거에 갑자기 그게 불어날 수도 있고, 오늘은 운세가 참 좋아요. 그래서 이게 웬 횡재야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날입니다. 말띠 가겠습니다. 말띠는 뭐 가까운 곳보다는 저 먼 곳에서 좀 소식이 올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. 뭐 내가 근심이 될 만한 소식이 올 수도 있고, 아니면 즐거운 쪽으로 소식이 올 수도 있고. 그러면은 오늘 뭔 소식이 올까? 나한테 무슨 좋은 일이 생길까? 이렇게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서 토요일 주말을 잘 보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양띠 가겠습니다. 양띠는 오늘 그냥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부쩍 들어요. 그래서 오늘 술 약속을 잡아서 한번 술을 마시러 한번 나가볼까? 아니면 또 오늘 쇼핑을 해볼까? 누구를 좀 만나볼까? 이러면서 오늘 하루를 즐겁게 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날이에요. 자, 원숭이띠 가겠습니다. 원숭이띠는 오늘 뭔 추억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. 가족이라든가 친구라든가 연인이라든가. 오늘 가을이잖아요, 요즘에. 뭐 낙엽을 밟고 싶기도 하고, 아니면 경치 좋은 데 가서 뭐 사진을 한번 남겨보고 싶기도 하고, 아니면은 좋은 곳에 가서 추억이 될 만한 거를 좀 만들어서 나중에 내가 좀 나이가 먹었을 때, 아니면 내가 좀 세월이 갔을 때 이런 일도 있었지 저런 일도 있었지 하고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 오늘은 조금 그렇게 만들고 싶은 그런 날이네요. 그러면 머뭇거리지 마시고 오늘 뭐 좀 나가보시고 어디를 갈까 찾아보시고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. 자, 닭띠 가겠습니다. 닭띠는 오늘 내 마음이 너무 행복해요. 즐거워요. 그래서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, 어려웠던 거 이런 거는 다 뒤로 제끼고, 그래 나는 이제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그동안에 힘들었던 게 다 지나가고 이제 좋은 일만 오겠구나 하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앞만 보게 되네요. 그러면 뭐 오늘 하루가 너무 행복하고 즐겁겠죠? 자, 개띠 가겠습니다. 개띠는 즐거운 주말 토요일을 행복하게 보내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시비도 있어요. 아니면 구설도 있고요. 아니면 오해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내 마음이 조금 우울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, 먹지도 못하는 술을 내가 한 잔 먹어볼까? 아니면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, 힘들고 신경 쓸 일이 있어서 내가 술로 위로를 해야 되겠다. 이래서 오늘 술이 절실히 생각나는 그런 날입니다. 자, 돼지띠 가겠습니다. 돼지띠는 남의 말 한 번 듣고 또 듣고 경청을 했다고 해서 아, 했는데 지겨워 또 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경청하시고 또 경청하시는 게 좋아요. 저한테 다 이득이 되는 소리지 손해보는 소리는 없으니까 오늘 누가 무슨 말을 하든지 아니면 지인이라든지 가족이라든지 연인이라든지 나한테 좋은 소리 하면 쓴 소리든 나쁜 소리든 다 오늘은 새겨 들으면 참 좋아요. 그러면 저한테 다 득이 되고 복이 되는 소리니까 오늘은 좀 남의 말에 많이 경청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운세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토요일 주말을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요즘 불경기라 사업이 잘 안 풀려요. 어떡하죠?
아, 사업 문제로 힘드시군요. 060-700-8700으로 전화주세요. 소문난 쪽집게 신점이 대가가 맞춤 상담을 해드립니다. 060-700-8700으로 전화주세요. 네.
몸이 축축 늘어지고 이곳저곳 안 아픈 데가 없어요.
아, 건강이 안 좋으시군요. 지금 바로 060-700-8700으로 전화주시면 목소리를 듣는 순간 신통력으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. 네.
건물이 대체 언제 팔릴지 고민이에요.
아, 부동산 문제로 걱정이 많으시군요. 그럼 060-700-8700으로 전화해보세요. 영적 능력으로 부동산 매매, 재물에 관련된 근심 걱정을 전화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. 지금 060-700-8700으로 전화해 보세요. 결혼, 자녀, 취업, 사업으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-700-8700으로 전화주세요. 즉각적인 해답으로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.